이가이버 오늘도 주간 탐사 마치고 야탐을 왔습니다. 아, 개탐. 요렇게 지금 보시면은, 자, 요렇게 산에서부터 암반이 내려왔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크랙이 좋아요. <laughs> 더 중요한 거는 여기서 지금 수정맥을 봤어요. 예, 수정맥을 발견했는데, 수정맥. 네, 수정맥입니다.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 수정이에요. 그죠? 네, 수정입니다. 아주 반짝반짝한 수정맥이 여기 자리하고 있는데, 석영맥하고 수정맥하고 뭔 차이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예, 저도 그게 궁금합니다. <laughs> 아시는 분들 댓글 주시고요. 석영맥하고 수정맥하고도 약간 연관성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차도를 보통 우리가 석영맥이라고 하고요. 골은 굉장히 좋아요. 쭉쭉 뻗어 있고, 그래서 요 내려가는 길목 중간 부분에 크랙도 많고, 한 부분 물이 지나가는 그 골짜리를 팠어요. 오늘도 골짜리. 예, 저는 이 옆자리 잘 안 팝니다. 예, 옆자리 파기도 하는데 가끔은 어쩌다 한 번씩 파기는 해요. 근데 대부분 골짜리를 파요. 물이 제일 낮게 흐르는 곳, 제일 깊게 흐르는 곳이죠. 예, 깊게 흐르는 곳. 금은 바닥을 기어서 가는데 제일 깊은 쪽으로 가기도 하고요. 반대쪽으로 넘어갔다 하더라도 반대골을 넘어가요. 예, 그 다음에 이쪽 옆으로 새도 이쪽 골로 다시 들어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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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군데를 찍어서 저기서부터 2m 구간을 찍어서 했습니다. 근데 꽝! 예, 가넷 하나 봤어요. 가넷. 가넷이 나오기 때문에 희망은 조금 있는데 글쎄요, 사철이 없네. <laughs> 이런 대인장. 삼박자가 맞아야 되는데 금도 없네. 잠깐만, 이거는 제가 한 게 아닌데 여기 누군가 왔었군요. 예, 누군가 채질을 했어요. 채질을 해서 자갈을 여기다 뿌렸어요. 아, 누군가 여기 왔었군요. 탐사를 오셨었어요, 누군가. 예, 저 말고도 이런 지형을 찾아다니시는 분이 계시다는 증거입니다. 아, 좋아요. 예, 위에 흙도 있고, 이게 다 절벽 암에 흙이 덮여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잘 안 보이죠. 모르죠.
그래서 이가이버도 오늘 이렇게 첫 탐사는 꽝입니다. 그렇다고 실망하지 않습니다. 자, 2탄을 또 하나 더 하러 가요. 지금 시간이 9시 10분입니다. 가면은, 아, 놀라셨다. 예, 죄송합니다. 심쿵. 한 군데 더 하고 가면은 뭐 어제랑 똑같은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러분, 밤 늦은 시간 돌아다니지 마십시오. 잘못하면은 큰일 납니다. <laughs> 저요? 간땡이가 부은 놈이라서 그래요. 자, 이가이버는 또 이렇게 저기 차 있는 데까지 또 가야 돼요. 예. 자, 여러분, 야간 개탐, 이거 정밀 탐사라고 보시면 돼요. 예, 일단은 개탐인데 꽝입니다. 자, 이가이버는 이제 다시 또 이동합니다.